이름이 복숭이인가?
어피치. 맞아.
피치? 피치.
어피치. 승윤이가 이거 하면 잘하겠는데? 승윤 한번 해봐. 근데 옷을 빨개 벗었어 얘가. 오. <laughs>
아니, 근데 입속에서 하트가 나와야 돼. 따라하면 제대로 해야지.
디테일 좀. 귀엽네요.
아, 이건 승훈이 형이네. 이거는 완전 승훈.
누가 봐도 승훈이 형이지.
약간 승윤이 같기도 하고 근데.
또 줘요? 한번 보여주세요. 야, 이런 거 잘하지.
근데 지금 굉장히 빠른 시간에도 저 리듬 쪼개는 거 보이시죠? 그루브.
1, 2, 3, 4, 1, 2, 3, 4, 1, 2, 3.
4분의 1박으로 정확하게 쪼개고 있죠.
야, 수트 입고 이런 게임을 준비해 주셨네.
박자 리듬 타는
오, 뭐야 이거.
잔뜩 아까 진우 형 그 화내는 거, 나이 얘기했을 때 화내는 그 모습인데요.
근데 지금 머리 길이도 비슷해.
이쪽 승윤이 보고 이쪽으로 해줘요.
뭐야? 아, 오.
이거는 뭐.
정색이네. 깔깔깔 정색.
이건 승윤이네.
아니, 근데 저 앞니 보이는 게 민호 같긴 해요.
민호 씨 안 하셨잖아요. 보여줘요.
약간 좀.
제가 4개밖에 없네.
앞니 이거 한번 오랜만에 한번 보여주세요 그거.
뭐야, 이건 세트야? 저번에 세트네요.
표정이
둘둘. 아, 그럼 두 명, 두 명, 두 명.
저기는 승훈이 형이랑 진우 형.
진우 형, 그래. 승훈이 형, 진우 형 갑시다.
근데 약간 허공을 바라보는 게 포인트 같은데요.
아, 이게 표정을 굉장히 심드렁하게 해야 돼요.
재밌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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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재밌다. 똑같아, 똑같아. 이건 너랑 나다.
근데 살짝 입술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하다가 뽀뽀로, 뽀뽀,
아니, 뽀뽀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뽀뽀를 하는데요.
아니, 둘 다 입을 벌리고 있잖아.
아니, 누가 키 큰 애야. 저거 신발을 벗고 뒤에다.
아니, 내 생각에는
오른쪽 애가 조금 앞으로 나와 있어.
그렇지. 이게 전혀 그런 거랑 상관없고.
여러분, 이 뽀뽀 하고 있지 않아요 지금? 그죠? 하면서 뽀뽀를 하고 있어요 지금. 애들이 뽀뽀를 하고, 와, 뽀뽀.
이게 정말.
만세.
이거 뭐야? 이것도 뭐야?
뭐야 이거?
아, 이거 둠칫둠칫 하는 거예요 이거는? 아, 이거 박자 우리 맞춰야 될 것 같아. 하나, 둘, 셋, 넷.
에, 에, 에. 그러니까 이게 에, 에, 에.
자.